Probe인 것 같은데 방금. Probe 플토 한 명 있고요. 일단은 원플토 한 명은 뭘까? 궁금하네. 일단 sunken 하나 안전하게 creep colony 하나 짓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토스가 있으니까 한 명은 테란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테란이 11시 쪽에 있네. 이렇게 되면은 빠른 럴커를 좀 가주는 게 좋아요. 빠른 럴커를 가주는 게 좋습니다. 테란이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요. 보통 이럴 경우에는 이 overlord로 이쪽 3cm drop 있잖아요. 내려와, 내려와. 3cm drop을 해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가까이 있으니까 여기서 태우고 바로 이쪽에서 내리는 그런 전술. 예. 그런 플레이 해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가스를 바로 파시고 빠른 럴커를 빨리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verlord 같은 경우가, 이 overlord 같은 경우는 물론 입구 쪽에 놔도 되긴 한데, 제 입구 쪽에 말이죠. 그때 놔도 되긴 하는데, 일단 어차피 자리가 상대방 편 자리가 상당히 안 좋아요. 지금 대각이잖아요, 서로. 그래가지고 서로 자리가 안 좋으니까 굳이 제 입구 쪽에다 놓는 것보다는 상대방이 입구 쪽에 놔가지고 경로를 파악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일단은 hatchery 늘리고요. 빠르게 일단은 그걸 만들어야 돼요. Lurker. 오우씨. 마린 3개가 저기 대기하고 있어. 지금쯤에 한 hydra den 딱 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자, 나오죠. 이렇게 나올 때는 sunken을 좀 지어줘야 돼요. 이거는 토스도 온다는 소리거든요. 정찰이 왔잖아요. 이러면은 sunken 어느 정도 딱 지어주세요. 어차피 럴커만 나오면 된단 말이에요. 자, lurker 업그레이드 눌러주고요. Sunken 아낄 필요 없어요. 괜히 안 아꼈다가, 아니, 괜히 아꼈다가 한 번에 훅 가는 것보다는 상황을 봐가면서 이거 취소하자. 럴커만 나오기만 하면 되거든요. 딴 거 필요 없어요. 내가 볼 땐 1시로 갈 것 같은데. 자, 가스 파고 드랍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자, 상대방이 내려갔다 다시 올라오네요. sunken 짓기 유도를 했겠죠. 뭐 그런 플레이였던 것도 같고. 자, 슬슬 올라 그러네요. 빨리 일단 럴커를 빨리 뽑아야 되는데, 일단 가스 캐자. 가스 나오나? 드디어 나오나요? 잘 봐야 돼. 나한테 오는지 아니면은 한시한테 가는지. 빨리 lurker, lurker, lurker 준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온다, 온다. 나한테 오나? 나 sunken 지어. 아끼지 말고. 이거 한번 아꼈다가 훅 갈 수도 있어요. sunken으로 시간을 벌어야 돼요. lurker 나오는 타이밍에 시간을 벌어주는 게 좋으니까 대기를 하고 있으세요. sunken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님들. 절대로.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한시 쪽으로 가네. 아, 뭐 골리앗을 벌써 갔어. 뭐 하는 거야. 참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일단 lurker 바로 11시 쪽으로 갈게요. drop으로 안 가도 될 것 같고, 드랍 업그레이드 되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 바로 갑니다. lurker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이쪽으로 쭉 올라갑시다. 밀어서 쭉 올라가. 그렇지, 완벽해. 오른쪽 입군 다 잡았고요. 오케이. 한 마리 더 바로 해주면은 끝났죠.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 드랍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한시 쪽은 뭐 씨, 어쩔 수가 없어. 뭐 지가 자초한 일인데 왜 메카를 가. 메카를 갔으면은 확실하게 해야지. 이거는 뭐 이걸로 헬 갈 수도 없고 테란한테 럴커로 헬 갈 수도 없잖아요. 그냥 제가 도망가야지 뭐 어떡해. 어쨌든 11시 쪽 럴커를 끝냈고요. 똑같은 상황 만들었어요 일단. 야, 이거 lurker 가면 어떡하냐. 괜찮아. 이거는 제가 볼 때 시간 계속 지나면은 제가 너무 유리해지는 상황이 벌써 오고 있어요 슬슬. 그렇기 때문에 한시 쪽은 뭐 도망가든 뭐 어떻게 하든. 도망가고 있잖아. 자기도 아는 거지, 무모한 플레이를 했다는 거를. 엘리 당하겠는데.
엘리 당하겠다. 노엘 해도 그냥 엘리 시킬 것 같아 왠지. <laughs> 어? 노엘 해주나? 예, 깼네. 엘리 당했네. 여기 마무리 시키고. Command 어디 도망가세요. 그 업그레이드가 이제 됐잖아요. 그 속업과 그거 뭐냐, 그 업그레이드 됐잖아. 드랍 업그레이드 돼 있는 상태니까 이제 드랍 가면 되겠죠. 드론 좀 더 뽑자. 난 드론을 좋아해. 일로와. 터트리고. 자, 이제 슬슬 한 부대 가량의 drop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Overlord 한 부대 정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거 놓고, 자, 한번 태워볼까요? 가자. 얘들아 타라. 갈 준비하자. 얘들아 빨리 타. 좋아. 자, 이제 가자. 꽉 안 탄 것 같은데 그냥 가요. 그냥 가도 돼. 너 가스 파고, 너도 가스 파고. 아, 확실히 불편하긴 하다 근데. 아, 클릭이 잘 안돼. 어우, 갈게요. 막아보세요 한번. 포토캐논 안 박아놨으면 못 막을 텐데. 많이 박아놨네 근데 포토캐논. <laughs> 게이트 깨는 거 봐. 건물 심시 때문에. 다 내려, 다 내려. Burrow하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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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그렇지. Burrow. 일꾼 순삭. 좋았어. Nice. 깨고요. 이거 깨고 Reaver drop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쳤죠? 드론 왜 왔냐? 여기다 이거 지으려고? 그래, 가스러시 한번 하자. 나머지는 nexus 깨주고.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히드라 물량 모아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아까 Reaver 있긴 했는데 그냥 sunken으로 다 변신시키고 변태시키고 여기다도 sunken 좀 짓자. 이쪽? 그래, 이쪽. 그 다음에 가스, 풀가스 파고요. 업그레이드 돌려주고요.
그냥 가자. 땡이들아 간다. 넥서스 까진 플토는 별로 안 무섭다. 가자. 쑥 들어가 빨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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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펑 펑. 자, 쑥 밉니다 그냥. 여기 이거 넥서스 깨지겠네. 돈이 왜 이렇게 많아? 부자야 완전. 아무리 빨무여도 벌써 6,000원이나 남아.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아 게임을. <clears throat> 테란 어디에서 살고 있지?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 살고 있나? 12시에 살고 있나? 지금쯤 어느 정도 살고 있을 텐데 12시나 아니면 1시 아니면 3시 아니면 7시 쪽에 있겠죠 뭐. 그럼 뭐해, 살고 있으면 뭐해. 얘네 다 털렸는데. 같은 편 다 털렸는데. 12시에 살고 있네요. 소수만 보내고. 럴커 멘테. 자, 지지. 지지치고 나가네. 파랑. 매너있게. 수고하셨습니다.